영상이 끊기면 진짜 완전 죄송합니다. 제가 배터리가 부족했나봐요. 배터리 부족한 건 저도 몰랐는데 보니까 배터리가 부족했더라고요. 진짜 죄송합니다. 네, 이어서 할게요. 우선 이거 녹여줬어요. 녹여줬는데 이게 막 뭉치려고 그래요. 저 배터리가 부족해가지고 카메라 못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시간이 지났다 보니까 이게 막 뭉치려고 그래요. 벽에서도 막 잘 떼어지고. 아무튼 착풀은 준비물에 들어있으니까 넣을게요. 착풀 넣겠습니다. 착풀 처음 써봐서 되게 좋네요. <laughs> 네, 이거 다시 이렇게 닦고서 처음 써봐서 되게 좋아요. 좋습니다. 조금 더. 오, 착불이 되게 묽었다던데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엄마. 섞어주겠습니다. 뭉칠 듯 하죠. 소다가 있으면 좋을 텐데 저 소다가 없어가지고 집에 다 썼어요. 이거 뭉칠 동안 계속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준비물이 추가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한데 딱풀 추가할게요. 네, 아직 뭉치진 않았는데 여기다 딱풀을 추가하겠습니다. 뭐 없나? 엄마야. 딱풀 요 정도 넣을게요. 으깨주겠습니다. 이거 다 으깨주고 올게요. 네, 저는 딱풀을 다 으깨준 건 아닌데 많이 으깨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밖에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뭉쳤는데 벽에서 잘 안 떼어져요. 네, 그러면 조금만 더 섞어 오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까 전에 벽에서 잘 안 떼어졌던데 완성이 됐다 보니까 좋아졌어요. 안 보이시죠? 좋아요. 색깔 예쁘죠? 저한테만 그런가요? 아무튼 색깔이 되게 예쁘죠? 예쁘고 좋아요. 그냥 다. 이거 수제 액괴로 지울게요. 그냥 수제 액괴. 어차피 수제 액괴니까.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손이 조금 묻어요. 왜요? 되게 마블링 있는 거 같네. 되게 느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가 묻어요. 옆에 조금 묻어요. 손 씻고 만지면은 더 좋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발끈하게 돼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